금강경 시작합니다. 저번 시간에 육안과 천안에 이어서 오늘 혜안, 그 다음에 법안, 불안을 하겠습니다. 수보리 어이훈아 여래 유혜안부 여시세존 여래 유혜안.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에게 혜안이 있느냐? 여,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에게 혜안이 있습니다. 수보리 어이운아 여래 유법안부 여시세존 여래 유법안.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에게 법안이 있느냐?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에게 법안이 있습니다. 수보리 어이운아 여래 유불안부 여시세존 여래 유불안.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에게 불안이 있느냐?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에게 불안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아, 읽은 이유는 앞에 말한 육안과 천안과 합쳐가지고 한꺼번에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는지, 오안이 무슨 차이가 있는지 이야기하려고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잠깐 이 자료를 보겠습니다. 방금 말한 오안, 육안, 천안, 혜안, 법안, 불안, 이렇게 말만 들으면 좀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표를 만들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전에 항상 이야기했던 오원, 색, 수, 상, 행, 식. 색, 바깥, 색깔 있는 거, 모양 있는 것, 몸을 포함해서, 그 다음에 수, 눈, 코, 귀, 혀, 입, 피부, 밖에 있는 걸 받아들인 것. 그 다음에 상은 받아들여서 마음 안에 저장해 놓은 개념, 관념. 그 다음에 행은 바깥을 보고 반응하는 그 의식, 그것과 안에 모여 남아있는 관념과 밖에서 새로 본 것을 섞어가지고 또 생각하는 그런 의식, 그 다음에 본 마음. 근데 이제 색깔, 육신은 육안이죠. 그 다음에 이제 받아들일 때 마음하고 통해져 있으니까 눈으로 보이는 것만 봐. 근데 내 마음이 이 눈의 한계를 벗어나면 눈으로 보이는 색깔 그 뒤에 것까지 다 보게 되는 거죠. 그게 천안이고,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고정관념이 나만의 생각과 나만의 느낌으로 딱 개념화 시켜놨는데 전체적인 흐름과 원인과 결과 그런 것을 정확하게 보고 나니까 내가 어떤 거에 대해서 생각했던 그 개념이 그대로 맞구나 아니면 틀리구나 나만의 생각이었을 뿐이구나를 확실하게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혜의 눈이 열리는 거야. 그래서 혜안. 그 다음에 이제 행. 그때그때 반응을 해서 움직이는 분별적인 그 자아, 그것이 이것저것 계속 분별을 했어요. 근데 내가 분별했을 뿐이지 그냥 그 대상은 그냥 그대로 있을 뿐이라는 거죠. 내가 좋아하고 내가 싫어했을 뿐이야. 이게 일체 드러나는 현상, 법에 대해서 분별심이 사라지면서 그 법에 대해서 훤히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법안, 그 다음에 본마음, 본, 본식은 어떤 분별이나 그것이 없어. 그냥 허구한 것 같아. 부처의 마음은 그 안에 어떤 관념도 어떤 분별도 나라는 것도 부처라는 것도 아무것도 없이 그냥 허구한 것 같이 그냥 알만 있을 뿐이거든요. 그냥 확실히 알아. 근데 거기서 어떠한 번뇌망상이나 생각이 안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불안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같은 한 사람이라도 내 마음에 얼마만큼 나라는 생각, 그 다음에 내가 한 생각이 옳다는 고집, 그 다음에 이것저것 좋아하고 싫어하고 이거다 저거다 분별하는 분별심, 그런 것이 있음으로써 내 자신에 대해서나 세상에 대해서 제대로 보지를 못하는데 그런 것들이 사라지는 그 순간, 그 사라진다기보다는 지혜로 바뀌는 그 순간 육안, 육안만 있었던 것이 천안도 열리고 혜안도 열리고 법안도 열리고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고 나면 본래 가졌던 불안이 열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중간에 이제 네 가지 지혜, 성소작지, 묘관찰지, 평등성지, 대원경지랬는데, 본 마음, 본식, 본 마음은 크게 원만한 거울과 같아. 거울에 뭘 비치면 밖에 있는 것을 그대로 비춰줘. 근데 거울은 밖에 비, 있는 대상에 대해서 생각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대원경지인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보는 마음이 눈이 스물네 시간 열리게 되면 바로 불안인 것이야. 그 다음에 분별심이 사라지면서 평등한, 모든 것이 평등하다는 것을 알게 되는 지혜가 나와. 그러면 법안이 열리고 묘관찰지, 내가 그냥 나만의 관찰로 나만의 생각으로 묶어둔 고정관념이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잘못될 수도 있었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면서 잘 관찰하는 지혜가 열리니까 혜안이 열리는 거죠. 그 다음에 눈으로 보는데 그냥 눈이 있으니까 보는 거하고, 눈을 보더라도 그 눈에 보이는 그 자체에 내 마음을 뺏기지 않고 그 자체를 확실하게 보는 그 지혜가 열리면 점점 점점 천안이 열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정리해서 하니까 이해가 되죠. 네. 내 한 마음, 한 몸이고 한 눈이지만 내가 마음을 어떻게 쓰면서 나와 세상을 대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알 수 있고 볼 수 있는 그 깊이는 달라진다는 거죠. 근데 중간중간 깊이는 다르지만 본래 어쩌다? 마지막 대원경지처럼 그냥 거울처럼 세상을 보게 되면 잘못 판단할 일도 없고 누군가를 괴롭게 할 일도 없고 내 스스로도 안 괴로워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은 지금 내가 뭐 하고 있고 무엇을 하고, 하고 있는지, 아니 무엇을 하고 있는지 확실히 알면서 거기서 내 마음을 열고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면 중생이 곧 부처이고 부처가 곧 중생이다. 그러니까 현재 상황에 너무 매달려 있지 말고 어떻게 해라? 시각을 바꿔서 세상을 다른, 다른 방향에서 보게 되면 지혜가 열리면서 나로부터 세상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거죠. 누구나 다. 그게 중요해. 누구나 다. 모든 영혼은, 모든 중생은 내가 중생이기를 거부하면서 마음을 점점 열면 누구나 다 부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예. 오늘 금강경 여기서 마치겠습니다.